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완영 목사입니다. 지난주에 처음으로 어 제가 젊은 시절에 완성해놨던 성경 공부를 드디어 유튜브에 <laughs> 올리게 됐습니다. 감개무량하고요. 그냥 사장시킬까 하다가 아무나 보고 정말 여기 누구든지 보시고 도움되세요 라는 마음으로 저희 교회 유튜브에다 올립니다. 그래서 성도분들도, 저희 교회 성도분들도 보시길 원하고요. 또 누구든지 비기독교인도 괜찮고요. 누구든지 관심 있게 보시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전체적인 과정 그리고 그 세부적인 내용까지 좀 길어질 수 있다만 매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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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막토막으로 여러분과 함께 그냥 이렇게 공기처럼 흐르듯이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요, 구약 성경의 전개 과정 하고 있어요. 성경 육십육 권인데요. 구약은 삼십구 권입니다. 신약 이십칠 권이고요. 삼십구 권의 성경이 어떻게 전개되어 있나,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성경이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지난주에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이 그림까지 보여드렸죠. 이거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말씀드렸어요. 이건 나중에 다 아시게 될 건데 이것 중에서 오늘 하나만 여러분에게 설명합니다. 구약 성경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여덟 개 시대로 나눠지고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이런 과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알고 나서 보셔야 이해가 되고요. 오늘은 이것의 전체적인 배경이 되는 게 있어요. 구약 성경을 얘기할 때 구약 성경 밑에 깔려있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주 충격적인 두 가지 사건, 사건이 성, 구약 성경의 배경이에요. 그 하나가 출애굽 사건이고 그리고 바벨론 포로 사건인데 오늘 바로 이 구약 성경의 배경이 되는 두 가지 사건 중에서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중에서 출애굽 사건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십구 권의 구약에 두 가지 큰 사건이 있더라. 이 두 가지 사건으로 삼십구 권이 다 연결돼요. 두 가지의 첫 번째가 출애굽. 애굽은 이제 지난주 설명한 것처럼 이집트의 한자란 말씀이고 출애굽하면 이집트를 탈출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멸망한 다음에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 고생했던 이런 일, 일련의 이야기들과 구약이 계속해서 관련을 짓고 나온다는 말씀이죠. 오늘은 출애굽 이야기를, 출애굽이 뭐냐라는 얘기하겠습니다. 구약의 전반부가요, 출애굽 사건으로 연결돼요. 출애굽, 애굽을 탈출하는 이야기. 예, 요걸 먼저 갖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두 가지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출애굽 사건에 대한 간략적인 설명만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삼십구 권이 있는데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사건이 있다. 그리고 먼저 출애굽 사건이 나오는데 구약의 전반부, 뭐 권수로는 그렇지 않지만 그 전체적인 내용으로는 거의 절반 정도가 출애굽 사건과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출애굽 사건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이집트의 상징적인 피라미드 그림이죠. 이스라엘이요, 국가가 되기 전에 가나안에서 한 가족으로 시작합니다. 이 가나안에서 한 가족으로 시작한 이스라엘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집트, 그러니까 애굽으로 이주하지요. 뭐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소수민족이, 소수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백 년간 노예로 삽니다. 그러니까 노예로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그들이 이집트로 이주하기 전에 머물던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을 출애굽 과정이라 그래요. 이 얘기가 창세기 이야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까지 나옵니다. 뭐 그 얘기는 나중에 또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이 과정 전체를 애굽을 탈출한다. 어떻게 해서 애굽을 들어갔고, 애굽에서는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애굽을 탈출했고, 탈출하면서 가, 가나안으로 어떻게 들어가는 과정, 고향으로 가는 긴 세월이 있어요. 굉장히 긴 세월, 사십 년이나 걸리는데요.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 살다가 어떻게 고향 가나안으로 다시 들어갔고 거기서 어떻게 정착했는가, 이 전체 얘기가 출애굽 사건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삼십구 권 가운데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사건이 전체 삼십구 권의 중심 사건이다라는 말씀과 더불어, 그리고 오늘 보신 출애굽 사건은 무엇인가라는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성되고 이집트로 들어가고 이집트에서 탈출하고 광야 생활하다가 그들이 가나안이라는 고향으로 다시 힘들게 들어가서 그곳에서 정착하는 과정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따지면 국가가 형성되기 전까지의 역사라고 보면 됩니다. 국가가 형성되기 직전까지 출애굽과 관련된 전체적인 성경 이야기가 출애굽 사건이었습니다. 요 이야기만 들으시고 다음 주에는 바벨론 포로 사건이 무엇인가라는 말씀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은혜롭고 기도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